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수능 이제 이십 번을 한번 같이 볼게요. 우선 에프엑스 미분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줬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조건 가나를 주고 그걸 만족할 때 다음 정적분 계산을 해라 라는 게 이제 문제예요. 자, 우선 가는 지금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영부터 일 사이에서 어, 에프엑스는 x로 주어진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에프엑스는 이러한 관계식을 만족한다. 어떤 함수 방정식을 하나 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물어본 걸 보니까 정적분인데 정적분 구간이 지금 일부터 이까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사실 이 문제에 대한 어떤 힌트라면 힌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힌트가 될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지금 일부터 이까지인데 우리가 실제로, 실질적으로 이렇게 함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영부터 일까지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서로 어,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그럼 이제 연결시키는 거는 바로 이 나 조건을 이용해야 되겠죠. 나 조건을 보면 f가 두 번 등장하는 그러한 함수 방정식인데 하나는 에프엑스로 되어 있고 하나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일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두 함수 안에 들어가 있는 변수 부분의 값이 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침 구간 영부터 일과 일부터 이라는 구간이 일씩 차이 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평행이동 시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제 이동을 시켜서 어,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뭐 이거 정리하는 방법은 뭐 여러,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기는 한데요. 어, 일단은 요거 두 개를 가나를 먼저 매치시키는 걸로부터 진행을 시켜서 어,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 볼게요. 자, 그럼 우선 풀이는 자, 풀이는 이렇게 시작을 할게요. 어, 우선 나 조건으로부터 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조금 정리를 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나 조건을 지금 이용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 x, 에프엑스를 넘겨주면 x, 에프엑스, 그 다음에 ax 플러스 b. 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 요 가를 이용하면 어떻게 돼요? 요 에프엑스가 바로, 예, 바로 x로 바뀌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가를 넣어주면 요게 x로 바뀌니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된다. 근데 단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이거를 만족시키려면 에프엑스가 x로 바뀌게 되죠. 구간 어디서만 가능해요? 이때 x는 영하고 일에서만 가능하다. 이거는 지금 구간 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x가 영하고 일에서. 어, 그럼 사실상 요 안에 들어간 숫자 자체는 어, 일부터 이까지로 바뀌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요 밑에다가 요걸 조금 치환을 할게요. 그래서 어떻게 치환할 거냐 하면, 자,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할게요. 그러니까 t는 x 플러스 일 이거라고 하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구간, 아, 구간부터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구간 자체는 지금 영부터 일이니까 t가, t가 일부터 이까지로 바뀔 거고요. 예, 제가 지금 그냥 구간 표시가 아니라 부등호 표시로 바꿨어요. 자, 그럼 이거에서 f t는 어, 요거 그냥 t 마이너스 일, 아, 예, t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면 되죠, x를. 어, 요거 반대로 이항시켰다 그러면 이제 t, x가 t 마이너스 일이니까 t 마이너스 일로 전부 다 바꿔주면은 이런 식으로, 예, 정리가 될 거예요. 자, 됐을까요? 그래서 자, 일단 에프엑스를 구해낸 거예요. 여기서 이제 t 대신에 x로만 바꿔치기를 하면 이 안에서 계산할 수 있는, 예, 그 조건이 만들어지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미지수 에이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요 미지수 에이비 요거 두 개를 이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찾는 방법은 뭐 이용할 거냐면 요 위에 보면 미분 가능 조건이 있었어요. 우리 이거 지금 아직 이용 안 했죠? 예, 딱히 지금 미분시킬 일도 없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적분하면 원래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에이비를 안다라는 전제하에서는. 그쵸? 어, 근데 이제 요 에이비를 모르기 때문에 요 에이비를 찾기 위해서 요 에이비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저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을 이용을 하겠다. 미분 가능 조건을 얘기를 할 때 항상 어, 미분 가능하다는 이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다죠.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것도 있지만 어, 미분 가능 그러면 또 한 가지 이용할 수 있는 게 있죠. 바로 연속. 미분 가능한 모든 함수들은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속이다라는 조건까지 같이 이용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아, 요거에다 일단 제가 식번호를 조금 붙여 놓을게요. 제가 요 식을 별표라고 이렇게 좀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우선 미분 가능부터 한번 이용해 볼까요? 예, 에프엑스 미분 가능함으로 미분 가능. 그럼 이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가지고서 표현을 해준다라고 하면 f prime, f prime x라는 것은 만약에 가조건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가조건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일이 될 거예요. 그쵸? 자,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 지금 여기서 구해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할 수, 뭐 표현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즉 한편으로는 f prime x는 어, 요거 화면에서 조금 잘릴까요? 예, 그러면 어, 제가 저쪽을 살짝 지우고 예, 그 다음 이제 뭐 밑에 쪽에다가 다시 쓸게요. 저희 화면이 좀, 예, 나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f prime 어, x는 만약에 지금 조금 전에 구한 그 별표라는 식을 만약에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요 그대로 미, 미분시키면 지금 x를 바꿔야 돼요. t 대신에 x 이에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a가 되겠네요. 플러스 a. 자, 이렇게 표현 되겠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x 이 두 개가 사실 구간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다르냐면, 자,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구간 표시로 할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구간이 영부터 일이에요. 영부터 일. 자, 그 다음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일부터 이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줘야 되는 건 바로 요 일이라는 구간. 자, 저걸 조금 신경 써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f 이걸로부터 미분 가능 조건 일에서 도함수 값을 찾아보면은 이거에선 그냥 무조건 일인 거고요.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영으로 날아가니까 그냥 a만 남죠? 그럼 벌써 a 값 하나 구해졌네요. 그쵸? 그래서 a 값 구해졌고요. 그럼 이제 연속 조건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연속 조건을 이용을 하면 연속 조건 같은 경우 그냥 또 뭐 똑같아요. 그냥 에프 일 값을 구해 볼 건데 이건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어, 에프 일 값을 구할 건데 만약에 가조건을 이용해서 구한다라고 하면 여기다 그냥 일 집어넣는 거니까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별표, 요 별표를 이용한다라고 하면 여기 t에다가 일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 각각 일을 집어넣으면 티 마이너스 일이 항으로 있는 그, 다시 티 마이너스 일이 인수로 있는 그 항들은 전부 지워지고요. 그다음 이제 b만 남겠죠. 그럼 역시 또 b가 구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어, a랑 b랑 모두 이제 일의 값을 갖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우리는 두 개가 같다. 그럼 이제 a, b 찾아냈고요. 그 다음 요것만 이제 있, 어, 이거 별표 식이 있으니까 그대로 적분을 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일부터 이까지 이제 뭐 나머지는 제가 그냥 바로 결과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적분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요. 자, 육십 곱하기 일부터 이의 에프엑스 디엑스는, 그래서 요거 그대로 식 넣어주고요. 그 식 정리하면 정리한 식 잠깐 한번 예, 적어줄게요. 요거 뭐, 어, 여러분 그냥 풀어도 되긴 되는데 가끔 식 정리하는 과정에서 실수하는 학생들도 종종 있어가지고 뭐 정리한 식은 어떻게 나오는지 잠깐 쓰면, 그러니까 A랑 B를 여기다 대입시킨 다음에 식을 정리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 플러스 일, 예, 요렇게 나와요. 그래서 dx, 요 끝에 조금 잘릴까요? 화면에서? 예, 화면에서 요거 끝에 부분 보이죠? 디엑스까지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거 이제 최종적으로 예, 여러분이 적분을 하고 계산을 해주면 요거 이제 나머지는 답만 적을게요. 어, 이게 백, 예, 십으로 나와서 답은 백십으로 예, 해결이 돼요.